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창세기 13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8절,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여유 갖기입니다. 본문 창세기 13장에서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돌아와 제단을 쌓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애굽을 갈 때와는 다르게 아브라함은 풍족했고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습니다. 또 그의 일행이었던 조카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풍요로웠고 땅이 좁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종들 사이에서 다툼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를 듣고 롯에게 제안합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아브라함은 화평을 위해 롯에게 선택권을 양보했고 롯은 눈에 보기에 좋은 소돔 평지를 선택해 떠납니다. 그리고 13절 후반절은 소돔으로 떠난 롯보다 홀로 남겨진 아브라함에게 집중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장면과 예배하는 장면으로 마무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신자의 여유입니다. 아브라함은 롯과 갈라설 때 땅의 선택권을 롯에게 어떻게 먼저 줄 수 있었을까요? 문화마다 있는 양보라는 키워드를 단순히 아브라함에게 적용시키면 되는 걸까요? 나이가 많아서 어른처럼 행동했다? 또는 남자니까? 또는 인생 선배니까? 삼촌이었으니까 양보를 먼저 한 걸까요? 네, 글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브라함의 양보를 세상을 대하는 신자의 관점이라는 측면으로 접근해 보면 어떨까요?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AI와 관련된 강의를 들었는데요. 이제는 각자 도생의 시대로 되돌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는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나눠주지 않으려 했던 시대였고 인류가 그렇게 힘을 유지해 왔다는 거죠. 중국이 비단을 만드는 기술, 화약, 그런 기술들이 힘이었던 시대에는 나눌 필요가 없었던 거죠. 하지만 2차 세계대전 이후 경쟁하면서 전쟁하지 말고 협업을 하자고 했고, 그러면서 세계화 시대가 열렸는데 지난 30년이 그러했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다시 각자 도생의 시대로 돌아가면서 이게 잘된 일일지 모르겠지만 경쟁력을 위한 무언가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오늘 이 시대가 진짜 그렇게 흘러간다면 우리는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할까요? 무조건 나눠야 할까요? 그러다가 망하면요? 아니면 남들이 각자 도생이라고 하니까 우리도 아웅다웅하며 야박하게 살아야 이 시대를 잘 사는 걸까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무엇이 정답인지, 우리 인생의 정답이라는 것이 있을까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시죠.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 세상은 두려움의 존재가 아니라 헤쳐나가야 하는 존재임을 기억하시죠. 두려운 마음이 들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회피하거나 도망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놀이동산을 가면 무서운 것을 잘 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티익스프레스나 바이킹, 88열차 같은 걸 잘 타는데요. 이걸 타고 내려오는 친구들이 한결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와, 진짜 무섭다. 대박 재밌어. 무서운 게 어떻게 재미있을 수 있을까요? 저는 무서우면 죽을 것 같은데 말이죠. 무서움이 어떻게 즐거움으로 연결될 수 있을까요? 이 사람들 정신이 이상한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출발점, 전제가 다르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무슨 말이냐면 이 88열차는 절대로 안전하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 거죠. 무슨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어떤 두려움이 생기더라도 열차가 멈추거나 안전바가 부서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을 온전히 즐기는 것이 아닐까요? 어쩌면 제가 그런 놀이기구를 못하는 이유는 만에 하나 100만 명 중에 한 명 사고가 난다고 해도 그게 혹시 나일까봐 하는 두려움이 바탕이 된 것이 아닐까요? 그러다 보니 두려움 자체에 대한 불편함이 거부로 연결된 것이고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너의 갈 길을 선택하라고 양보한 것은 객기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멋있는 척 하려는 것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런 여유가 있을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하나, 하나님입니다. 12장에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기로 했다면 애굽으로 내려가자마자 곤란을 겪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적 사건, 마치 출애굽처럼 하나님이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극적 탈출을 했다고 보아야 할까요?
아브람 역시 엄청 연약한 인간일 텐데 오늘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는 자처럼 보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에 안달복달하지 않고 급하게 자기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애쓰지 않고 주어지는 상황을 믿음으로 맞이하려 합니다. 앞으로 펼쳐질 인생 바로 앞에 오늘 13장처럼 하나님은 또 다시 약속을 하십니다. 14절에서 16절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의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시죠. 미래의 불안도 가족과 자녀, 비전에 대한 불투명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온 세상의 주인이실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것입니다. 두려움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동서남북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꿈터 공동체 되기를 기도합니다.